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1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김이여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대적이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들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 주의 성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소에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시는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아멘. 예레미야서에 이어서 예레미야 애가서가 이어집니다. 애가라는 말은 말 그대로 애통하는 노래라는 뜻이죠. 기쁨의 언덕으로 묵상집의 서두에 나오는 설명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두 권의 책은 한 사건, 즉 예루살렘의 파멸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예레미야서는 예루살렘의 파멸에 대해 예언하고 있는 책이고 예레미야 애가서는 그 사건을 뒤돌아보고 있는 내용이죠. 눈물의 책으로 알려진 예레미야 애가서는 그 파멸한 예루살렘의 도시를 위해 쓰인 장례식 애도곡과 같다고 볼 수 있죠. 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의 슬픈 노래만을 편집하여 모아놓은 것인데 슬프다는 말이 책 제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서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예루살렘이 그렇게 죄를 짓더니 마침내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의롭게 심판하신 것으로 고백합니다. 너무도 당연한 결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경고했고 충분히 선지자들을 보냈고 충분히 기다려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끝까지 돌이킬 마음이 없었던 예루살렘의 파멸은 더 이상 덧붙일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파멸을 다 알고 돌이킬 수도 없기에 그저 슬프고 한탄만 나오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이제 한숨 지으며 얼굴을 들지 못합니다.
그들은 죄를 심각하게 여기지도 않았고 회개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 예루살렘의 몰락은 놀랄 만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기치 않은 고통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더욱 고통은 커지기 마련인데요. 예루살렘을 위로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대적들이 손을 뻗어 예루살렘의 보물을 빼앗았습니다. 거룩한 예루살렘 성소에 이방인들이 침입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성전을 더럽히고 있습니다. 성전의 보물들을 다 갈취해 갑니다. 예루살렘 온 백성이 탄식하며 먹을거리를 찾습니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금은 보석의 폐물을 다 주고서 먹을거리와 바꿉니다. 그래도 먹을 것이 없어서 허기에 시달리며 울고 있죠. 수치와 모욕을 당했지만 그 중에도 목숨을 구걸하고 먹을 것을 찾아 헤매는 예루살렘 백성들의 슬픔이 온 성중에 사무쳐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주님께서 이 비천한 신세를 살펴달라고 기도하죠. 예레미야는 12절에서 고통 중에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비극적인 엔딩을 맞은 것 같은 예루살렘을 보고 있는 예레미야의 고통은 과연 다시는 반복되지 않는 단 한 번의 일이었을까요? 우리는 이 일을 수천 년 전 구약시대에 일어났던 고통스럽지만 다시는 그 어리석은 일이 반복되지 않을 것처럼 마치 구약의 성경 전설 이야기를 읽는 것처럼 지나가는 사람처럼 남의 일처럼 여길 수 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원했지만 또 그 일을 겪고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안타깝게도 그와 같은 일이 예루살렘에 또 일어납니다. 이번엔 바벨론에 의해서가 아니라 로마에 망하고 말죠. 이번에도 똑같이 예루살렘이 예레미야에게 했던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런 예루살렘을 보시며 말씀하신 내용이 마태복음 23장 37절과 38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 또다시 선지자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종들을 멸시합니다. 이제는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음에도 그분을 치고 때리고 수치를 주고 십자가에 못 박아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그 교만과 돌이키지 않는 모습을 보고 마치 예레미야와 같은 심정으로 말씀하신 것이죠. 이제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묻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기서 나의 고통이란 예루살렘을 보며 고통스러워하던 예레미야의 고통이고 또한 예수님의 고통이죠.
오늘 우리의 고통은 무엇에 관한 것일까요? 오늘 우리의 눈물은 무엇 때문입니까? 나의 죄 때문에 울어야 합니다. 똑같은 죄를 반복하면서 그 죄로 인해 스스로 고통당하고 또 그 죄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위해 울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수많은 말씀과 경고들을 들었음에도 여전히 고칠 마음이 없는 나의 행실과 위험천만한 행위로 인하여 울어야 합니다. 죄에 무감각해져 버려 어디서부터 죄를 고백해야 할지, 아니 회개하는 일조차도 귀찮은 일처럼 느껴지게 되어버린 양심에 화인 맞은 것 같은 처지를 슬퍼하며 고통해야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애통한다는 것은, 운다는 것은 한탄하고 절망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울면서 애통하면서 우리의 현실을 직시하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은혜를 구하는 자리로 속히 나가야 된다는 말이죠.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서 울 때 예루살렘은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셨을 때 잃어버린 자들을 위한 구원의 길이 열렸죠. 오늘 우리의 눈물이 바로 그 바른 곳을 향한 눈물이길 바랍니다. 나의 욕심과 분노와 혈기를 감당 못하여 복받치는 눈물이 아니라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 메마른 눈물샘을 이따금 적시기만 하는 삶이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 길을 잃은 교회들, 주님 안에 있다고 말을 하면서도 그 삶은 여전히 주님 밖에서 헤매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눈물, 참된 생명의 길, 진리의 길을 찾기 위한 눈물을 흘릴 줄 아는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위한 애가를 지어 부르고 기도할 줄 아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울어야 할 것을 위해 우는 지혜와 눈물을 주옵소서. 우리 영혼의 처지를 보고 안타까움으로 슬퍼할 줄 아는 복을 주옵소서. 나의 영혼을 위해 울고 이웃의 영혼을 위해 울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우는 자들이 되어 그 눈물로 복의 물길을 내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